수능 ANALYSIS. 자, there was 이러면 뭐뭇이 있다. 자, ravine. 자, 골짜기가 있었대. In the forest. 숲에. 자, 그리고 찰리라는 사람은 자, 여기서 make one's way. 자, 이게 뜻이 나아가다야. 자, 여기서 이런 one's 같은 거는 소유격을 얘기해. 따라서 he, his, him, his 할 때 그런 his 이런 애들 있지. his, my, you, your, your 이런 애들을 얘기해. 그래서 여기는 지금 his. 왜 his야? 찰리가 남자니까. 찰리가 나아갔대. 어디로? Ravine. 골짜기 안으로 나아갔대. 뭘 통해서? Through. 이른 아침에 fog, 안개를 통해서 지금 나아가고 있었대. 자, 모든 ravine, 골짜기는 보였어. 뭐처럼 보였어? 같은 것처럼 보였어. 어디에서? Daylight, 햇빛, 그리고 높은 벽, 그리고 저 여기서 mass, 이게 다수야. 많단 얘기야. 다수의 잡초들. 그럼 이거를 뭐 우거진 잡초라고 지금 해석을 하지. 자, 그리고 wild berry bush. Bush는 나무인데 무슨 나무야? 지금 산딸기 나무래. 그리고 trees, 뭐 나무 같은 거. 지금 그런 상황 배경만 생각을 하면 돼. 내용이 어렵지는 않아. 다음에 그는 자, wander. 자, 여기서 wander가 중요한 게 WA가 들어갔어. 자, 얘는 뜻이 돌아다니다, 배회하다야. 배회하다야. 근데 여기서 요 wonder랑 헷갈리면 안 돼. 이 wonder는 뭐야? 궁금해하다잖아. 그지? 그러니까 헷갈리면 안 돼. 그는 around 주변을 배회했었어. For a while. 잠시 동안, 잠시 동안 배회를 했대. 근데 지금 여기서 약간 좀 짜증나는 거는 지금 여기도 had pp 과거 완료고, 자, 여기도 지금 과거 완료고, 내용 차이를 줘야 되는데 이게 과거랑 그 차이를 잘 모르겠어, 이거 지금. 그래서 여기 시험에는 안 나올 거야, 아마. 계속 갈게, 일단. 자, 그는 지금 잠시 동안 배회를 한번 했었는데, 자, following 분사구문이지. 자, 원래는 and followed. 자, 그리고 누가 지금 모든 하는 행동이 누구야? 지금 여기서 그가 하는 거야. 그가 배회를 했고 그가 following 따라가는 거야. 자, 어딜 따라갔냐? 자, little 작은 path 길, 작은 길을 따라갔대. 근데 이 길은 뭘로 만들어졌냐? Dirt. 얘가 바로 뜻이 진흙이야. 뭐 mud라고도 하지.
자, 진흙에 의해서 만들어진 길을 따라갔대. 근데 이 진흙은 어디서 났을까? 또 꾸며. Washed, 씻겨진 거래. 어디로부터? Hillside. 경사면이야. 그러니까 산 중턱이란 얘기지. 산 중턱에서 흘러내려온 그 먼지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길을 따라가고 있었대. 그 무섭겠지. 그러나 마침내 그는 주저앉았대. On a log. Log는 통나무야. 그래서 통나무고 통나무에 주저앉았대. 그리고 start, 시작했대. 곧장 앞으로, 아, stare, stare이구나. 곧장 앞으로 응시했대. 이게 뭐 보다야. 뜻이 보다랑 똑같아. 앞을 바라봤대. 뭐 없이? 보는 것도 없이. 그 아무것도 눈에 안 들어왔다는 얘기지. 앞을 봤는데 아무것도 없었대 지금. 무섭다는 얘기야 지금 계속. 모의고사 18번 문제, 아, 19번 문제. 자, there was 있었다. 뭐가 주어가 있었다. 여기가 주어고 dullness 흐릿함이 있었대. 그에 대해서 지금. 자, 그는 또 과거 완료가 나와. 그는 had 가지고 있었대. 매우 많은 scare 무서움을 가지고 있었고 지금 여기가 병렬 연결. Had pp, had pp. 또 여기도 같은 거야 지금 다. 다음에 얘도 같은 거. 병렬 연결이야. 그래서 지금 다 뭐가 있어? 여기도 다 so가 있지? 아유. 여기 다 so, so, so. 여기 so는 빼야겠다. 여기 so는 빼고 so. 그리고 so that 구문이야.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로 해석할 거야. 해석을 해보면 그는 많은 scare, 무서움, 두려움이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듣고 있었고 매우 많은 terrifying. 자, terrify는 무섭게 하다야. 자, 이런 애들을 내가 감정 분사로 만들면은 자, 여기 terrifying 얘는 지금 뜻이 여기서 뭐야? 무서움을 주는 거고 다음에 여기 startled 있지. 얘도 무섭게 하다거든. 뜻이 똑같아. Startle. Startle도 무섭게 하다야. 근데 얘는 ed가 붙었지. 얘는 감정을 받는 거야. 따라서 첫 번째 terrifying noise 이거는 무서움을 주는 소음을 지금 들은 거고 heard. 그리고 got. Got은 뜻이 뭐야? 비동사지. 되다. 자, 놀라게 된 거지. 놀람을 받은 거야. 뭐에 의해서? By so many shadow. 그림자에 의해서. 그리고 been hurt. 여기는 지금 수동이지.
원래는 지금 had been hurt인데 지금 생략을 한 거지. 지금 다 병렬 연결이라. 그래서 수동이라서 다친 거지. 자기가 다친 거야. 그 너무 often, 자주 다친 거지. 지금 계속 돌아다니면서. 그래서 모든 그의 센스, 주어, 감각들이 wore on, 닳아 없어졌대. 뭐 이 뜻은 외워야 되고 be worn 이게 닳아 없어지는 거고. 그래서 뭐로? flat, 뜻이 완전한이란 뜻이야. 완전한 hopelessness. hope인데 less야. 없어. 희망이 없다. 그래서 절망감으로 바뀌지. 완전한 절망감이 되었다. 이런 뜻이고. 자, 그는 자, 단지 앉아 있었어요. 여기 영원히. 자, 마지막 게 좀 어려워. 자, 그것은 was not the first time. 처음이 아니었어. 찰리가 잃어버렸던 처음이 아니었대. 자, 관계부사 when이 생략됐고 여기도 생략될 수 있고 first time을 꾸며주는 지금 얘네들은 지금 형용사절. 찰리부터 lost까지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자, 요 never가 나와서 지금 얘가 부정어 도치야. Never가 나오면 지금 우리가 지금 이걸 할 건데 자, never가 앞에 나오면, 문장 앞에 나오면 지금 접속사 다음이 나오니까 앞에 나온 거잖아. 문장에 부정어구가 이렇게 앞에 나와. 그러면 도치가 일어나. 그럼 얘 원래 문장은 뭔지를 알면 금방 푸니까 원래 문장은 there had never been this finality before. 자, 원래는 이런 문장이었던 거야. 근데 여기 있는 never 부정어구가 앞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이 before는 부서라. Never before 그냥 따라다녀. 요거는 이렇게 알아두시고 그러고 나서 이 had가 먼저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had랑 there를 서로 바꿔준 거지. 그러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뭐 never before니까 전에 없었다. 뭐가 없었어? There had been 이러면 원래 there had been이 이거 어려워. 뜻이 있었다야. 근데 never before가 붙었으니까 없었다가 되겠지. 이런 finality, 결말은 없었다. 길을 많이 잃어버 막 길을 처음 잃어버린 건 아닌데 지금 이런 적이 없었어. 그래서 무섭단 얘기야.